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윤익수고요. 이름은 윤익수고 나이는 칠십 대입니다. 예.
아, 그래요.
아, 저희가 사남 이녀입니다.
근데, 아, 저는,
예. 제가 남자 쪽으로 막내고요. 음, 위에 형님 세 분 계시고 누나 한 분 계시고 동생 하나 있습니다.
음, 저는, 어, 어, 그래요. <laughs> 아주 다복하시네요.
예.
다 살아계시죠?
예, 그럼요. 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어, 그래요.
고향은 충남 부여구 제천에 온 지 한 오십 년 정도 됐습니다.
아, 어, 그래요.
예.
제천에 일찍 오셨네.
예.
제천서 오십 년이 됐다 그러는데, 제천이 고향이나도 마찬가지네요.
그렇죠. 예, 제, 저희가 이제 고향이죠.
어, 어,
여기가 부여에는 어쩌다 한 번씩 가는데 부여는 이제 낯선 동네가 됐고 이제 쭉 여기서 살 계획입니다.
어, 어,
제천이 좋은 점은 크게 돈이 없어도 시골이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만 노력하면은 잘 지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제천에서 한 오 분만 나가면 다 이 유원지구, 뭐 의림지라든가 청풍 이런데 한 오 분, 십 분이면 다 가니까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 음, 음,
살기는.
음,
이제 한, 한 사십 몇 년 됩니다.
아, 그래요.
저기 남자 둘 있습니다.
<laughs> 아, 형제답군요.
예.
어, 그래도 기분은 했네.
<laughs>
<laughs> 아, 그래, 자녀들이 잘, 착하게 잘 크고 있죠?
예, 아, 뭐, 다 컸죠.
응.
다 크고, 이제 하나는 결혼하고, 하나는 아직 이제 결혼을 안 한다 하니까, 뭐, 그냥 혼자 객지 나가서 지내고, 하나 결혼한 아들은 저하고 같이 있습니다.
어, 아, 아, 그래요?
제 직업은 광고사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제- 제가 제천에 와, 처음에 오게 된 동기도 형님이 광고사를 하셔가지고, 거기서 배워가지고, 지금까지 제가 제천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광, 광, 광고업이 그, 옛날에는 굉장히 열악했는데, 지금은 이제 장비라든지 모든 그 재료라든지 이렇게 하기가 해서 좀 기술적으로다가 훨씬 좋아졌다고 생각하는데,
많이, 많이 좋아졌는데, 이제 업체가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옛날만은 못하고, 노력하지 않으면은 힘들, 힘듭니다.
아,
이 광고사도.
아, 그래요. 그래도 간판업계에서 지금까지 그 여러 십 년 동안 어, 생활했다면 간판에 대해서는 뭐 도사가 되겠네.
간판은, <laughs> 간판은 많이, 많이 했죠. 많이 하고 하는데 요즘 이제 이 컴퓨터로 많이 하다 보니까 막히는 것도 가끔 있고, 좀 옛날이 더 좋, 좋고, 옛날은 이제 뭐 이 아날로그식으로 하니까 이게 이제 자기가 기술이 없으면 못했는데 지금은 뭐 컴퓨터로 해서 어지간한 작업은 다 하니까 기술이 있던 없던 하고 싶으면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아, 음, 음, 아, 음, 음.
근데 단 이제 자격증이 있어야 광고업을 한다는 거.
지금 그 제천에 그 광고 업소가 몇, 몇 접수인데?
아유, 한 오십 군데 넘습니다.
아이고, 그래요?
음, 예, 다 그러면 더 넘을 수도 있고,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옛날 한 삼, 사십 년, 한 삼십 년 전에는 열 몇 군데밖에 안 됐는데, 그때는 이제 수작업이기 때문에 자기가 할 줄 모르면 광고업을 못 했는데, 지금은 이제 다 컴퓨터로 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다 이제 누구나 하죠.
현수막 하는 것까지. 아, 오십 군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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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 아이고, 오십 군데나 된다면 굉장히 심하고, 가- 가격만 그, 막 흐리고 막 그랬는데,
아유, 가격 지금 이십 년 전 가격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전에는 그 협회가 있어가지고,
지금도 협회는 있는데 단합이 잘 안 돼요.
어, 어,
안 되고, 뭐 일이 없으니까 서로 일을 뺐다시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광고업이 앞으로 더 좋아져야 되는데, 그러면 그 사양사업이라 그럴까?
아유,
뭐 그렇게 경쟁이 심하고 그러면,
지금, 지금 한참 지금이 엄청 힘든 시기예요. 이 간판업이 이게 진짜 힘들어요.
아, 그리고 그 제천에도 그 인구가 줄고 또 사업이 안 되기 때문에 집 빈점포가 많아가지고, 어, 좀 살기가 어렵다 그러는데 그걸 피부로 느껴요?
아, 그렇죠. 아유, 많이 느끼죠, 저희가. 저희는 더 느끼는 것이, 이제, 이, 어쩌다 간판을 하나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시내를 계속 돌아다니다 보면은 한 집 건너 하나가 빈집 정도 되니까, 이게 다 경기가 좋아가지고 활성화가 돼야 빈, 빈, 빈 가게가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저희도 일이 줄고, 뭐, 모든 업종이 다, 다 그렇습니다, 지금.
어, 음,
되는 데는 되겠죠. 근데 안 되는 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시에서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제 거리 정비 사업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 그건 크게 도움이 안 되고, 하여튼 뭐 저희 저희가 힘들다고 해서 무조건 뭐 이 제천시나 어디다 가니 도와달라 할 수도 없는 거고, 이게 뭐 저희 저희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음, 음,
이게 이게 모든 업종이 다 그런데, 그러니까 하여튼 뭐 나라가 잘 돼가지고 모든 장사라든가 사- 이게 사업 모든 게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맞네요. 지금 이, 아, 인구 감소에다가 또 경기가 지금 많이 추락되고 또 위축되고 이래서 어, 사람들이 뭐 하는 것을 기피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마- 많이 그렇죠.
그러니까 음, 고민이 있겠는데 그래도 창의적으로 열심히 해서 어, 광고업을 하는 동안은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런
그렇죠. 그런 각오는 가지고 하는데 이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자꾸 위축이 되고 하는데 하는 데까지는 해, 해봐야죠.
예, 음.
뭐 하고 싶은 얘기는 뭐 그냥 그냥 그 두 아들 서로 그냥 사이좋게 잘 지내고 음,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게 그렇지 그게 부, 부모의 바람인데 예, 부, 부모의 바람대로 어, 이 그 세상에 잘 적응해서 어, 좋은 사람 나라에서 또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 예, 됐으면 좋겠어요.
예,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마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예.